예, 안녕하세요. 은행다니는 우빈아빠입니다. 네, 저는 시중은행에서 사업자 대출을 담당하고 있는 은행 직원이고요. 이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여러분들 소상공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금융정보를 한시적으로 특별 방송을 편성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배달의 민족에서 진행하고 있는 코로나 대출이자 50% 감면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본격적으로 확산되던 지난달 2월에 배달의 민족에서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 대출 이자 50억 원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저도 이 당시에 이 기사를 보긴 봤어요. 저도 평소에 배달의 민족을 굉장히 자주 이용하던 사람으로서 기사가 있길래 배민에서 좋은 일을 하는구나 라고 뭐 간단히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그리고 이때는 제가 이 코로나 특집 영상을 올리지가 않을 때라서 넘어갔다가 최근에 한번 우연히 그 배달의 민족 사이트를 봤는데 필요한 서류라든지 뭐 절차라든지 그런 게 저희 같은 은행 직원이 여러분들에게 서류 몇 가지 출력해서 드리면 뭐 쉽게 접수가 가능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급히 만들었고요. 요거는 홈페이지 한번 내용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배달의 민족 사장님 페이지가 따로 있죠. 여기 들어오시면 우측 하단에 코로나19 대출이자 지원 배너가 있습니다. 배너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 배너가 그 다른 내용이 있을 때가 있어요. 가끔. 지금은 그 이자 지원 배너가 있지만 그게 혹시 없을 때는 공지사항 들어가시면 공지사항 2페이지, 2페이지가 아니고 3페이지인가 보다. 3페이지에 3페이지네요. 902번 글 코로나19 대출이자 관련 게시를 클릭하시면 오늘 말씀드렸던 정책자금 대출이자 50% 지원에 대한 안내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이번 정책자금 대출 요걸 받으시려면 꼭 해당 정책자금, 일반 대출 안 되고 정책자금 신청하신 경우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거는 두 가지예요. 2020년 2월 13일 이후에 신규 됐던 대출만 해당이 되는 거고, 대출이자 50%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두 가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신청하셨던 소상공인진흥공단 코로나 바이러스 대출 추천서 있죠? 그거하고 이 지역신용보증재단마다 특례보증으로 나간 게 있어요. 소상공인진흥공단 추천서 없이 따로 그냥 신용보증재단에서 진행하셨던 요 두 가지 대출만 해당이 됩니다. 기존에는 금융거래 확인서를 제출했으면 됐는데 지금은 이게 아니고 새로 바뀐 내용은 그 각 기관에서 발급한 정책자금 확인서 요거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여러분 받으신 그 추천서 있잖아요. 2장 줬던 거. 그거 아니면 보증서 발급하셨던 분들은 그 신용보증서 사본 요 둘 중에 한 가지만 제출하시면 되고, 이 서류는 출력하면 무조건 코로나19 라고 그 특약 내용에 무조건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출력 그 자료를 받아봤는데 요 코로나19라는 단어 자체가 없으면 그 대출은 이 50% 감면 대상이 아예 아니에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제출 방법은 요 밑에 있는 배너 대출 이자 지원 신청 요거를 누르시면 되고, 신청이 완료됐다는 LMS 문자를 받으시면 그 문자에 있는 이메일로 서류를 제출하시면 돼요. 아마 그 이미지 파일을 캡처하거나 아니면 그 파일 형식으로 전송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자 지원 확정이 됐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으시게 되는 거죠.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거의 은행 인터넷 뱅킹처럼 딱 양식이 돼 있네요. 잘 돼 있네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 클릭하시고, 자, 신청 대상 및 지원 기준 안내 여기 살펴보면 여기 또 잘 나와 있습니다. 2020년 2월부터 시작이니까 2020년 2월 이자부터 올해 12월까지, 그러니까 지원을 제일 많이 받으시는 분은 최장 11개월치 이자 중에 50%, 1.5에 50%, 0.75%를 11개월간 지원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50%를. 그러면 기납 이미 일단 사장님들이 먼저 이자를 납부하시고 1년에 두 번 정산을 해주는데 올해 8월, 2020년 8월하고 내년 1월 이 두 차례에 일단 여러분들이 납입한 이자, 뭐 이자 납부 확인서 같은 거를 증빙을 하셔서 제출을 하면은 이 사장님들 등록되어 있는 그 뭐 계좌번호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정산을 해서 배민에서 입금하는 양식으로 입금하는 형식으로 사업자번호 입력하시고 사장님 성함 넣고 연락처 넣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접수하시면 그 이후에는 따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배달의민족 사장님이 아니라서 더 진행은 안 됩니까? 여러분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잘 보셨죠? 배달의 민족에서 지원하는 금액이 총 50억 원이거든요. 지금 받으시는 대출이자가 1.5%라고 치고 이 대출이자의 50%를 지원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도대체 얼마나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볼 수 있는 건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50억이라고 하니까 뭐 크다면 큰 금액이지만 전국에 그 계신 가맹점주분들한테 혜택 주기에는 조금 이게 금액이 적은 거 아닌가 싶어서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배민 가맹점주 한 분이 대출을 한 3천만 원 정도 받으신다고 치고 이거를 뭐 지난달 2월에 받으셨고 12월까지 쭉 쓰셨다고 가정을 하면, 그러니까 11개월 풀로 받으시는 거죠. 그럼 3천만 원에 1.5%의 절반 0.75% 11개월 계산하면 20만 원이 조금 넘더라고요. 지원받는 금액이. 배민에서 편성한 금액이 총 50억 원이니까 대략 한 20만 원으로 나누면 한 2만 5천 분 정도의 배달의 민족 가맹점 사장님들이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이 자금이 소진될 테니까 자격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을 하시고요. 많은 분들이 신청하시면 좋겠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특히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혜택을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제가 열심히 한번 찾아본 다음에 또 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